소감을 말하지 못한 배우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네.
안녕하세요. 기선 역을 맡은 정선기입니다. 네, 추운 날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더운 날이 돼버렸네요. 이게 긴 시간 동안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관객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셨기 때문이 아닐까. 뭐, 조용. 이렇게 찾아와 주셨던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힘든 시기인데 저희 공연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좀 힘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104회 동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